FLEX 끝판왕 등장. 꿈의 모니터 3종. 델 4K UHD 울트라샤프 USB-C 허브 모니터는 최신 기술이 집약된 제품으로 그 성능과 디자인 모두에서 눈을 사로잡습니다. 4K 해상도로 생생한 화질을 제공하여 사진 편집이나 영상 감상 시 정말 실감나는 경험을 선사합니다. 특히 IPS 블랙 패널이 적용되어 검은색 표현이 깊고 선명해 어두운 화면에서도 뛰어난 시각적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USB-C 허브 기능은 다수의 포트를 지원하여 연결의 편리함을 극대화했습니다. 노트북과의 호환성 또한 뛰어나 clamshell 모드로 사용 시 충전까지 가능하다는 점에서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디자인 역시 매력적이며 얇은 베젤 덕분에 어떤 공간에서도 세련되게 어우러집니다. 결론적으로 델의 이 모니터는 전문가부터 일반 사용자까지 모두에게 추천할 만한 탁월한 선택입니다. 화질과 기능성 모두를 만족시키는 이 제품으로 여러분의 작업 환경을 한층 업그레이드해보세요. 커세어 WQHD 게이밍 모니터 XENEON FLEX 벤더블 OLED는 진정한 게임 경험을 위해 설계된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2023년 출시로 최신 기술을 반영하며 유연한 OLED 디스플레이는 시각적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 45WQHD 240의 해상도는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을 제공하여 게임이나 영화 감상 시 탁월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모니터는 KC 인증을 받은 품질 높은 제품으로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에 따라 보장된 AS 서비스도 제공하니 안심하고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디자인과 성능 모두를 충족시키는 이 제품은 게이머라면 반드시 경험해야 할 아이템입니다. 삼성전자 오디세이 OLED 모니터 G9은 49인치의 대화면으로 시각적 경험을 극대화합니다. 1000R 곡률로 몰입감을 높여 게임과 멀티태스킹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화면 해상도가 뛰어나 업무용 프로그램을 동시에 여러 개 띄워도 문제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공간을 한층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설치가 간편하고 무게도 적당하여 다양한 모니터 arm과 호환됩니다. 다만 전원 버튼의 위치가 다소 불편할 수 있지만 전체적인 만족도는 매우 높습니다. 특히 이 가격대에 이 정도 화질과 성능은 가성비 최고의 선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고자 하는 모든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